샬롬, 인도네시아에서 사역하는 김애경 선교사입니다. 자, 이제 신혼생활입니다. 여의도가 직장이고 우리는 초원아파트 209호가 집이었다. 낡기는 했지만 그래도 직장이 가깝고 전세가 아닌 자가였기에 감사함으로 들어가 생활을 하였다. 그런데 결혼을 하고 보니 이상과 현실은 완전히 달랐다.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라서 그런지 나 만나기 전인 총각 때 하나님께 그렇게 헌신도 많이 했다. 결혼 후에야 그런 사실을 알게 되었다. 하나님이 가장 사랑하는 남자는 볼 때는 참 은혜스러운데 같이 살기는 참 힘든 남자라는 것을 그때 깨달았다. 왠지 도사님하고 사는 느낌. 도사님은 원래는 산속에서 살아야 되고 나는 집에서 살면 더 행복할 텐데 도사님하고 세상 여인이 한 지붕 아래 살려니 왜 이렇게 힘든 건지. 인어와 일반 사람이 같이 연애하고 그러면 힘들었잖아요. 그때 뭐죠? 그 연속극? 푸른 바다의 전설인가? 이민호랑 그 누구야? 얼굴 조그만 연예인 전지현. 전지현이 왜 되게 힘들잖아요, 사는 게. 그거랑 똑같은 거야. 그러니까 인어는 바다에서 살고 이민호는 땅에서 살아야 되는데, 그러니까 인어랑 평신도가 아니라 <laughs> 일반인이 만난 것처럼 평신도래. 도사님하고 현실 여인이 살라니까 왜 이렇게 힘이 드는지. 아무튼 나랑 상의 없이 10의 3조를 낸다고 하나님과 약속하고 일주일에 한 번도 아니고 두 번씩이나 매주 월요일 토요일을 오살리 기도원 올라가서 기도하고 내려오는 규칙을 정하였다. 그것도 혼자만 가는 것이 아니라 나를 동반하며 심지어 임신하여 입덧하는 나를 그렇게 개를 끌고 다니듯이 데리고 다녔다. 그래서 난 늘 비닐봉지를 준비해서 기도원 가는 버스를 타고 구역질 날 때마다 비닐봉지를 한 개씩 꺼내 토하며 기도원을 따라다녔다. 주일 하나님께 드린 헌금보다 더 큰 금액은 한꺼번에 쓰면 안 되고 아무튼 규칙도 많았다. 비싼 음식을 사 먹으려면 그 주에 헌금을 그 음식보다 더 많이 내야 그걸 먹을 수가 있었어요. 아니 근데 신혼 때 월급이 얼마라고 그래 가능하겠어요? 그러니까 항상 뭐 음식 먹을 때마다 요번 주에 헌금 낸 액수보다 낮은 것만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 생각에는 하나님이 가장 소중하고 중요한데 어떻게 우리가 헌금 낸 액수보다 더 큰 걸 사 먹느냐 뭐 이런 뜻이었던 것 같아요. 아니 그러면 그냥 다 내고 금식을 하지. 그러니 평일에 모든 활동에 제한을 받을 수밖에 없었다. 내가 입덧을 하던 시절 그렇게 딸기가 먹고 싶어서 좀 사다 달라고 하니 주일 성수 때문에 월요일날 사준다고 했다. 근데 저는 알아요. 월요일날이면 분명히 기도원 먼저 다녀서 사준다 그래서 염장 지를 거.
임신한 임신부가 무엇이 먹고 싶을 때는 당장이다. 지금. 어떤 남편은 12시에도 나와서 사준다던데, 어떤 남편은 저 경기도까지 가서 사온다던데, 우리 남편은 주일이라고 안 사주는 거 있죠. 근데 또 안 사준다고 내가 터덜터덜 또 신발 신고 나가서 사오는 것도 힘들어요. 그리고 촌 아파트는 슈퍼도 없고 가게도 없어서 딸기 사러 저쪽 여의도까지 건너가야 되거든요. 그 순간에 먹지 않으면 그렇게 섭섭하고 나중에는 다른 음식으로 종목이 바뀐다. 그때의 섭섭함은 아직도 기억이 난다. 우리 임신부는 절대 섭섭하게 하면 안 되거든요. 근데 이미 그렇게 했어. 나도 묻어내. 그것도 다 잊어버리고 이렇게 산다니까. 속도 좋아갖고. 이런 분위기가 신혼이었으니 하나님은 나를 굳이 선교 훈련원을 보내지 않으시고 가정에서 선교 훈련을 시키신 것 같다. 24살의 자유로운 집안 분위기에서 자란 나로서는 무슨 수도원에서 고행하는 훈련생도 같았다. 집안은 수도원, 남편은 훈련사. 그것도 모자라서 자기가 무슨 다니엘이라고 매일같이 아침, 점심, 저녁으로 3번을 기도한다. 아니 새벽에 한 방에 때려서 기도하든지 아니면 새벽 기도, 밤 기도를 조용히 혼자 나가서 하든지 뭔 점심 기도냐고. 기도하러 점심에 집에 오는 사람이 어딨냐고요. 그러고는 점심 식사를 은근슬쩍 집에서 식권은 다 나눠주고 남 좋은 일만 하는 남편. 지구가 자기를 중심으로 도는 줄을 알아요. 그 당시 여의도교회 교육연구소가 직장이었는데 매일 점심용 식권을 받음에도 불구하고 점심에 12시부터 12시 40분 동안 기도 시간을 정했기에 그 기도를 하느라 집으로 왔다. 그 기도가 바로 만장굴 앞에서 했던 그 기도. 그때 했던 그 기도를 지금 그 기도 때문에 아무튼 이렇게 힘들었어요. 삼식이 새끼 차리느라고. 처음에는 집하고 직장이 가까워서 좋아했지만 매번 점심을 차리니 그 생각이 싹 사라졌다. 매번 달려와서는 40분 기도하고 밥은 10분 만에 먹고 다시 사무실로 뛰어갔다. 인도네시아로 나올 때까지 그 생활은 반복되었다. 그 사이에 저는 2명의 애를 낳고 그 생활을 했습니다. 여러분 얼마나 고된 훈련을 미리미리 받았는지 알겠죠?